2025년 사순절 성경의 인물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기도 3월 7일 금요일 3일차입니다. 지난 저녁 평안한 쉼과 안식을 허락하시고 오늘 새로운 하루를 주시며 사순절 아침 묵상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침 묵상기도를 준비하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글을 쓰고 녹음하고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더 큰 은혜를 누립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몇 번 더 들으시고 또 첨부해드린 문서 자료를 활용하시면 영적 유익이 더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의 인물은 가인입니다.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여 살인자가 된 사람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티치아노가 그린 가인의 살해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이미 아벨의 머리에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가인은 쓰러져 피를 흘리고 있는 동생을 발로 짓밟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온 힘을 다하여 큰 몽둥이로 내리치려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가인이 아벨을 쳐서 죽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치다라고 하는 말은 군대가 전쟁에서 살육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 하라그입니다.
가인은 분노로 말미암아 동생을 이렇게 군대가 전쟁에서 살육하는 것처럼 쳐서 죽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면 우리의 분노는 표정에, 말에, 행동에 무기로 나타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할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은 친형제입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소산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 예물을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받으셨습니다. 가인은 믿음으로 드리지 않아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은 이 현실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물을 받으신다는 것은 그만 의로운 자로 귀히 여기시고 복을 내리신다는 의미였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감당할 수도 절제할 수도 없었습니다. 분노한 가인은 잔인해졌습니다. 사랑하는 동생을 쳐서 죽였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행실로 인해 괴로움도 회개도 없었습니다. 계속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는 분노가 얼마나 무서운 무기인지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화가 날 때 말하면 당신은 분명 후회하게 될 것이다. 헨리 워드 비처. 화가 마음으로 들어올 때 지혜는 떠난다. 토마스 아 캠퍼스. 화가 났을 때 사람들이 서로에게 갖는 생각들이 얼마나 거칠고 잔인한가. 1000번도 넘게 남을 해치고 죽인다. 우리는 이런 성급한 죄들을 쉽게 잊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 스펄전 목사. 교회와 기독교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사탄의 가장 교활한 책략은 사람들이 서로 화를 내고 형제 자매를 공격하고 모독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갈라놓는 것이다. 제임스 돕슨. 우리를 창조하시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자기 행위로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잠언 14장 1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야고보서 1장 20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분노를 쏟아낸 후에 본심이 아니었다, 이유가 있다, 미안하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는 가인이 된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작은 화도 내지 않겠습니다. 표정으로도 말로도 행동으로도 분노가 나타나지 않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도와주시옵소서. 화를 내면 즉시 사과하고 하나님께 나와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해지고 사나워지는지 자신의 눈에 들보부터 보게 도와주옵소서. 100번 선하다가 한 번에 모든 것을 잃는 분노의 사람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에게 분노의 마음 대신에 기쁨, 평화, 사랑, 긍휼, 용서, 인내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